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건강하시고 맞이해서 건강하기를 바라고 하는 일에 축복받기를 바랍니다. 말하겠는데 빌립보 4장 13절에 말하기를 유하시 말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바라요.
여기 보세요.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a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이 카메라맨. 야, 네가 한 다음에 다 파일로 보내줘야 되겠다, 아이디로. 그 메일 있으니까.
아니요. 서현길. 2- 다 나오세요. 2-1, 2-2 빨리 이거 받아가세요. 자, 4-3은 아직 멀었으니까 좀 기다리시고. 4-는 내일 아침에 오세요. 내일 아침에. 1-7. 또 1-7.
2-2.
2-2, 2-3 빨리빨리 오세요. 자기 순서도 몰라요? 예, 미안합니다. 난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거기까지는 저기 세를 얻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오셔야지. 거의 내 어디 하셨나? 신목사님. 생긴 대로 믿으세요. 예, 그래서 잠깐 시작하기 전에 잠깐 준비.
할렐루야. 제가 하는 동안에 누가 한번 말씀하시면은 나와서 그 찬양을 하겠다는 사람으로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저는 남원 산성교회 전도사로 지금 사역 중인 서현길입니다. 여기 보면 4-8로 돼 있는데 <laughs> 이 8은 제가 알겠는데 4는 뭐죠? 예? 아, 거기에 또 여덟 번째다. 아, <laughs> 그렇군요. 예. 우리 가족 수련회라는 이런 그 아주 귀한 이름으로 같이 모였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고 이곳에 있는 동안에 주님께 항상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놀게 해주시고 즐겁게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즐겁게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찬양하세라는 게 있네요. 뒤에 보면 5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찬양하세. 손병! 찬양하세, 찬양하세, 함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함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무릎 꿇고서, 무릎 꿇고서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찬양받기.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우리 함께 인사를 좀 나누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이렇게 만나신 분도 계신데 옆에 분하고 같이 손을 좀 잡으세요. 손잡고. 예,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아주 은혜가 넘치게. 자,
278장. 주님 앞에 온갖 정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괴로우나 즐거운 주님만 주님만 힘써.
풍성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 민족이 번창하고 하나님 약속의 신실함을 통하여서 많은 주의 종들이 또 주의 자손들이 축복받는 것 같이 하나님의 기름 부은 종을 통하여서 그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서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신앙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같이 밝음과 웃음 속에서 다시 처음으로 만나는 이 기회가 됐을 때에 성령 가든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우리 신성의 권사님, 그 후에 이제 신반석, 신옥석, 신광석, 이렇게 신성에 이렇게 사남에 있는데 우리 신영진 집사와 이금순 집사님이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성경의 요리사 그러면은 저 두 분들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그리고
1-2 그냥 전체 다 일어나세요. 1-2. 1-4 일어나 주세요. 멀리서 오셨습니다. 자, 박수. 우리 목사님 댁이시네요.
1-5. 그 다음에 1-6. 네, 반갑습니다. 근데 왜 여기는 박수가 제일 커요? 아, 인기몰이.
제가 오늘 느낀 바가 하나 있습니다. 신씨 집안에 장가 온 것을 참 잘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아직 교회에 사자를 못 붙였어요. 그런데 여기는 전부 사자를 붙여야만 이 자리가 되는데 저는 그 이상으로 교사를 40년 했기 때문에 사자를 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권사님이 계시고 2-1 제가 소개 올리랍니다. 저는 광주에 사는 이동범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제 마누라 신안자 권사님 소개해드립니다. 일어서세요. 저하고 둘이 나이를 합쳐서 124세입니다. 현재 둘이 다 124세. 예, 고모님 나이 많이 먹었죠? 둘이 다 62살 돼버렸습니다. 제가 정년 2년 남았습니다. 예, 이제 교장하고 있는데 정년 2년 남고 다음에 우리 큰아들을 소개하렵니다. 아, 이렇게 소개를 좀 명확히 해야죠. 이재윤, 지금 LGCI에 익산에 근무하는데 품고 있는 놈이 제 손자입니다. 이 신행인에 앉아라. 그 다음에 우리 며느리 있어야지. 김지현, 우리 큰 며느리입니다. 다음 둘째, 좀 바빠서 못하고 둘째 며느리 왔습니다. 조현영. 거기에 우리 큰 손녀 이시연 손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 둘째 손녀 이로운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온 참가한 저희 권속을 소개해 올렸습니다. 앞으로 저는 목사나 전도사 아직 못했습니다만은 하느님께 감사한 마음은 항상 갖고 삽니다.
진만종님께서 나오셔서, 예, 여기를 근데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여기를 나오시게 되면 이제 교회를 다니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도 교회를 1년에 두 번은 갑니다. 솔직하지만 거짓말 안 하고. 여기 장로님도 계시고 목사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그럴 때 두 번은 가는데 예비 장로를 이거 우선 하십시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집사람도 권사가 되었으니 이제 저도 많이 이제 앞으로 나가려고 이랬습니다. 저희 짝꿍 신미순 씨 집사 권사 계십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 큰딸 진혜영, 사위 신준, 예.
그리고 저희 장남 진수현, 또 거의 짝꿍 며느리 전순영입니다.
예, 네. 3- 어디 혼자, 아, 미국에서 지금 비행기가 안 뜬다 해가지고 비가 많이 와서, 예, 늦었습니다. 3- 신영휘 장로님 댁. 예, 신영휘. 예. 소리 안 하시고. 예. 그 다음에 3-3 신영진님 댁. 예. 예. 그 다음에 <laughs> 3-4 신영용님 댁. 예. 예, 아, 예. 박수는 이렇게 치는 겁니다. 3-7 신영찬님 댁. 신영찬님 댁. 예. 예, 신영찬님. 4-2 저기 서재희님 댁. 예, 서재희님 댁. 예. 예. 지금 그 저기 둘째, 셋째는 지금 예.
여기 막내딸이고요. 둘째와 큰딸과 사위와 손주와 손녀 지금 현재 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예, 예. 여기 지금 저기 저 가족들 맞지요? 어디 그 종교단체 그 온 것 같습니다. 예. 아, 참. 서재홍님 댁 4-4. 저 뒤쪽도 좀 인사 좀 하세요. 예. 예, 예. 다음에 4-5, 예, 서재라님 댁. 예, 서재라님 댁. 예, 예, 예. 예. 한 분은 전도사님이시고, 한 분은 강도사님이시고, 예. 아까 왔다가 또 아들은 또 갔습니다. 예, 바쁜 관계로. 다음에 4-6 서재열님 댁. 서재열님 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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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닮았습니다, 둘이. 예. 아주 잘 닮았습니다. 예. 4-7개 서윤님 댁은 지금, 예, 오고 있는 중이고요. 4-8 일어나 주세요. 예, 4-8 서영길님 댁입니다. 예. 박수가 너무 적습니다. 참 다리도 아프고, 예. 좋습니다. 예. 신영애님 댁, 예, 다 일어나셔서, 예, 또 뒤에는 안 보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150 신성애 권사님, 예.
저희 어머니가 저렇게 춤추시는 거 처음입니다.
야, 50년생들 전부 모여 무릎 꿇어. 야, 50년생들 줄 서서 전부 다 무릎 꿇어. 40년생을 봐준다. 너 40년생이지? 너도 50년생이가. 아, 50년부터 다 50년부터 전부 줄 서서 무릎 꿇어. 50년에서부터 60년까지만 서도 된다.
근데 오빠 53년하고
하나 뭐 해봐라 해봐라 뭐 내가 지는 거 있는 거.
내가 그게 53년이고 내가 51년 지가 나랑 같이 맞먹는 데잖아.
야,
누가? 지금 바로 내가 불러다가 뭐라 해줄게. 내가 재율이 오빠한테는 절대 내가 누나 먼저 한다고 없다고 허락 딱 내렸잖아.
근데 추가가 나냐?
뭐 하세요, 일다시는?
주의 자비가 내려.
아, 뭐?
주의 자비가 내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주의 자비하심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처음으로 어른이 나왔습니다. 예. 어디서 오셨나요?
예, 저 4-에서 왔습니다.
아, 예. 그러면 자기소개를 좀 하세요.
4-6번입니다. 으악새 슬피 울리 가을인가요? 기나긴 그 세월이 나를 울립니다. 아, oh my God. 감사합니다.
하세요. 자, 뭐. 아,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2002년도 반주는 랩이 플러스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하더라도 중단하더라도 계속 하세요. 2002년도 거는 랩이 들어간다니까. 예. 자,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자, 전부. 자, 1-를 위해서 박수!
한 사람 대표로 나오세요.
눈물 따라 흐르고 우리 타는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자, 4- 나오세요. 4-.
그 옛날의 사랑 얘기를. 죄송합니다. 떨려가지고 제대로 안 나왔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잘한다. 아.
예수여 용서받을 수 있나요? 본래만 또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주 내게 부탁하시 천사도 운모하겠네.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